여러분이 주식 투자를 시작한 지 지금 몇 달, 1년에서 길면은 3년입니다. 더 오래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2020년부터 여러분들과 함께를 했기 때문에 길어도 3년여입니다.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요, 누구든지 하락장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락장을 맞이하지 않는 사람은 없어요. 작년과 같은 하락장은 또다시 언제 우리 앞에 올지 아무도 모를 거 아닙니까? 투자 생활을 하면서 하락장이 없다면 가장 중요한 건 뭐죠? 주식 투자하면서 수익이죠. 수익률 또한 별로 만족스럽지 못할 것입니다. 한없이 오르는 상승장이 어디 있어요? 이 세상에 없어요. 투자 생활을 하다 보면 하락장을 맞이해야 수익률이 점점 높아지는 거지 떨어지지 않고 막 올라가기만 하면 그 수익률이 높지가 않아요. 일부 사람들, 아마 일부가 아닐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쭉 정말 정석적으로 더군다나 우리가 투자 중인 좋은 종목들을 해나가다 보면 주위에서 어떤 종목 5배 벌었대, 10배 벌었대, 어떤 종목 폭등했어. 남의 종목이 더 좋아 보여요. 아유, 저기 투자할걸. 이미 오르고 난 다음입니다. 이미 기사에 나오고 어떤 종목이 내 귀에 들어오게 되면, 개인 투자자들 귀에 어떤 종목이 들어오게 되면 벌써 이미 그 종목은 꼭지를 향해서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렇게 오르기 전에 남들이 아무도 쳐다보지 않을 때, 그 이름이 있는지도 모를 때, 그 주식의 이름이 그럴 때부터 아주 낮은 가격부터 잡고 있어야 수익이 큰 수익을 보는 거죠. 가장 단적인 예로 국내 2차전지 개별주들이나 ETF들 보세요. 지금 많이 올랐죠, 올해? 이 개인 투자자들이 올 초나 작년이나 가장 쌌을 때 갖고 있는 사람들보다는 뉴스에 나와서 막 뭐 몇 배나 수익 나고 뒤늦게 간 사람들이 많아요. 뒤늦게 들어갔다가 오히려 현재는 마이너스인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주가가 떨어지는 경우도 없이 계속 오르기만 하는 경우는 절대로 없어요. 만약에 그렇게 오르기만 한다면 수익률 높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장이 있어야 주식투자 수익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2022년 작년과 같은 하락장이 있었기 때문에 올해 평년보다 높은 상승률이 있는 것 아닙니까? 나스닥 100 지수만 해도 40% 이상 올랐습니다. 그래야지, 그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야지 높은 수익을 맛볼 수 있는 거예요. 하락장을 견뎌내지 못한다면 주식 투자하기 힘들어요.
특히 작년에 1년 내내 떨어진 동안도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초보니까 그랬죠. 처음 맞이하는 그런 하락장 경우니까 그렇죠. 제가 몇십 년 동안 30년 동안 투자하면서 이런 하락장 처음 맞이합니까? 당연히 아니죠. 이렇게 하락장 나오면은 그만큼 떨어진 만큼 다시 평년보다 더 많이 올라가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하락장 꼭 견뎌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 강세장, 약세장, 또 상승장, 하락장 번갈아 오게 됩니다. 번갈아 오는데 강세장이 약세장보다 훨씬 길잖아요. 3배 이상. 상승장이 하락장보다 3배 이상 깁니다. 이건 역사적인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우상향하죠. 항상 말씀을 드렸듯이 저는 부정적인 마인드, 긍정적인 마인드 되게 중요하게 말씀드렸어요. 이것은 꼭 주식 투자뿐만이 아닙니다. 인생살이에서도 아주 큰 차이가 납니다. 부정적인 생각 가지고 계세요? 그러면 본인이 노력해야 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로. 부정적인 마인드의 사람보다 긍정적인 마인드의 사람이 주식 투자하기에 더 적합한 성격이에요. 아마 부정적인 마인드 갖고 있는 사람도 그렇게 느낄 겁니다. 긍정적인 마인드 갖고 있어야 장기 투자할 수 있다고. 긍정적인 마인드의 사람이 주식 투자하기에 더 적합한 성격이라고. 이런 사람이 약세장, 하락장을 미래 희망적인 생각을 가지고 잘 이겨내거든요. 주가는 그 기업, 그 산업, 그 섹터 앞으로 성장성이 있고, 예를 들어서 뭐 반도체, 전기차, 2차 전지, 또 무슨 바이오, 그 산업이, 그 방향이 앞으로 성장성이 있고 매출과 이익이 꾸준히 우상향 중이라면 일시적인 주가 하락 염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투자 중인 종목들 중에 특히 일부 종목들 떨어져서 불안해. 그런데 그 산업이 앞으로 발전할 것 같아요? 그 구성 종목들이 계속 매출과 이익이 나고 있어요? 그렇다면 염려할 일이 아닙니다. 결국에 주가는 매출과 이익에 따라서 움직이게 됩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마인드가 중요한 겁니다. 올해 미국 주식시장의 상승 이끌어왔죠. Magnificent라 그러잖아요. 빅테크 7종목들. 이 빅테크주들, 특히 이 7종목을 새로운 이름으로 Magnificent Seven이라는 칭호까지 생겼어요. Magnificent. 위대한, 훌륭한이라는 뜻이에요. 정말 위대한, 훌륭한 종목 7종목. 어떤 종목인지 아시죠? 항상 말씀드려서. 미국 tech top 10에서도 이 7종목 91%로 가지고 있고, 어제 나온 에이스 미국 빅테크 7 거기서 95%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도 미국의 대표적인 빅테크들이 이 주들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뭡니까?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아마존, 엔비디아, 또 테슬라, 메타 7종목 아닙니까? 이거를 비롯한 이런 빅테크주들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주가가 미국 이 주식시장의 역사적 우상향 이 결과처럼 앞으로도 지속적인 성장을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그렇게 예상을 한다면 투자금 중에 일부는 어제 상장한 레버리지에 넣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단 막 반을 넣는다든지, 더구나 노후 대비용인데, 더구나 투자하시는 분들이 40, 50, 60 나이 드신 분들인데 너무 많은 비중 두게 되면 불안하죠. 위험하죠. Magnificent 이 seven 종목들은 올해 평균 88% 상승했어요. 7종들의 평균. 그 중에 메타, 테슬라, 엔비디아는 100% 이상이잖아요. 그래서 7종목들 통틀어 보면 약 90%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올해 평균. 이거 어마어마한 실적입니다. 같은 기간 S&P 500은 17% 상승. S&P 500에 Magnificent 7 종목이 5배 이상이에요. 17%보다 88%니까 약 5.2배 더 높아요. 상승폭이. 2배, 3배만 해도 당연히 2배, 3배 폭이 나는 쪽에 투자해야 되는데 이거는 5.2배. 같은 기간 나스닥 100 지수 많이 올랐어요. 41%. 나스닥 100에 2배 이상 올랐습니다. 이 7종목이. 이 Magnificent 이 종목들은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S&P 500 지수에도 들어있어요. 나스닥에도 들어있어요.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 구성 종목들 중에서도 나스닥에 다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 뭐 많이 있죠. 그 중에서 S&P 500, 나스닥 100 이 두 종목에만 투자해도 빅테크 Magnificent 7, 필라델피아 반도체 모든 종목들 다 투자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대신 비중의 차이는 있는 거예요. 그래서 S&P 500 가장 안전하죠. 대신 수익률이 좀 떨어져요. 그래서 S&P 500과 나스닥 100의 이 비중을 7대3, 나스닥 100 7, S&P 500 3, 아니면 나스닥 6, S&P 500 4, 아니면 8대2, 뭐 이런 이 비중으로 평생 보유를 해도 좋습니다. 여기 레버리지를 하나 더 말씀을 드린다면 7월 18일 상장한, 제가 그때 상장했을 때 좋은 종목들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합니다. 아리랑 미국 tech top 10, 아리랑 미국 테크 10 레버리지가 있어요. 타이거 미국 tech top 10에 대한 레버리지는 없죠. 근데 미국 테크 10 레버리지가 아리랑에서 먼저 나왔습니다.
그런데 연보수가 0.8%예요. 근데 어제 상장한 에이스 미국 Big Tech Top 7 플러스 나왔죠. 거기에 레버리지 인버스 다 나왔죠. 인버스는 빼고 레버리지 보면 0.6%. 두 달 전에 상장한 아리랑 미국 Tech 10 레버리지보다 0.2%가 낮아요. 보수가. 아리랑은 0.8%, 에이스는 0.6%. 그래서 미국 테크주, 빅테크주 여기 레버리지에 투자를 하게 되면 아리랑에 투자하신 분들 계시겠는데 이거보다는 제가 보니까 구성 종목도 보면 어제 나온 에이스 미국 Big Tech Top 7이 참 좋고 거기다 레버리지도 이 아리랑보다는 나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단 인버스는 뺍니다. 레버리지 하시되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종목 비중 중에 뭐 한 10% 가져간다든지 극히 일부를 가져가면 좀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